안녕하세요, 강철비입니다. 오늘은 월천귀문의 신규 사냥터인 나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나가는 체력 68만의 수속성 지상몬스터입니다. 마법 장력이 매우 낮은 몬스터로 호선으로 가까스로 잡을 수 있는 마지노선의 몬스터입니다. 추천 마나는 지천장 사용 후 최소 2만입니다. 2만부터 마나 리필 없이 두 대를 잡을 수 있거든요. 경험치는 한 마리당 16만으로 다다익선이 있을 경우 24만, 무면기보다 경험치가 더 높습니다. 저는 마나 2.1만부터 나가에서 사냥을 했습니다. 한 판당 평균 클리어 타임은 20초 정도 나왔고요. 이후에 더 좋은 아이템을 끼니까 1초 정도가 줄어들기는 했습니다. 시간당 경험치는 변줌, 날개 기준으로 6억 정도 먹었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넘어가서 1시간 수익으로 넘어갈게요. 영상에 나오는 표를 참고해주세요. 23시간 동안 측정한 드랍 아이템이며 서버는 100호 서버, 시간은 보통 평일 오후 8시에서 12시 정도에 측정되었습니다. 경밴을 제외하고는 클릭 전쟁은 거의 없었어요.
자, 형님들 그러면은 이번 1시간 체크해보고 마지막으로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 있다는 게
조용히 해! 어우 샤이. 몇 시간이야 이게? 1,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23시간. 23시간 체크한 거고, 그러면 평균가를 한번 알아볼까요? 30.69 곱하기 39 하면은 1196만원. 그리고 거월부가 얼마더라?
解除疲劳。
이게 37. 아니구나. 41.7이구나. 41.79. 41.79 곱하기 28.52. 1191만원. 야, 어떻게 이렇게 장물석 2.17 곱하기 장물석 280만원이네? 곱하기 280만원 하면은 607.6만원. 물의 인장 같은 경우는 1.1 1100만원 곱하기 0.39. 아니, 그러면 390만원이죠? 아니지. 429만원. 그리고 달의 인장 430만원. 갑자기 개빡 올랐네? 480만원, 430만원. 그냥 한 300만원으로 잡을게요. 300만원으로 잡겠습니다. 300만원. 곱하기 0.21 하면은 <laughs> 63만원. 달인장 <laughs> 63만원 나오는 거 실화야? 1191.85 더하기 1196.91. 어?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 엄청. 3488.636만원 나왔고요. 여기서 소분정, 승전 주화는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엄청 많이 나오네. 다 빼고 상제만 해보라고? 상제만 하면 2,500만원이지.
啥？
저거 인장 빼면은. 그리고 참고로 저는 호선으로 사냥을 했고요.
说 我丑，接招吧！
호선이랑 광탄을 좀 섞어 썼어요. 그래서 광탄이랑 호선이랑 섞어 썼는데, 호선도 처음에는 풀다운이 아니었고, 처음에는 막 전직도 안 한 막 풀공명, 막 공명갑투, 뭐 변주장 막 이런 템으로 와서 사냥했었거든.
제가 지혜드리죠. 啥？
마나 막 2만? 그때부터 왔는데, 그때부터 이제 사냥을 했는데, 그래서 이게 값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어. 실제로 호선만 썼으면 조금 더 가격이 낮아졌겠죠. 사냥 속도가 조금 더 느려졌으니까. 아마 이 광산치유를 안 썼다면.
제가 지혜드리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호선으로 3천만원 여기서 벌린다는 것 자체가 좀 좋은 것 같아요.
说我丑，接招吧！
엄청 좋은 것 같아.
多给点酬劳吧。
좋은 것 같습니다.